같이 눈사람 만들래? 아니면 자전거 탈래?
손은 이렇게 손가락 펴. 손가락 펴서 이게, 이게 브레이크야. 이렇게 잡으면 안 가지. 천천히 잡으면 돼. 이렇게 천천히 가봐.
가까이 가면 멈춰야 돼.
세, 세 너무 빨라. 브레이크, 브레이크.
어, 하시는 거예요?
브레, 브레이크 이렇게 잡으면 돼. 세게.
네. 근데 어떻게 빨리 이렇게?
앉아, 이제 의자에 앉아가지고 천천히 굴려. 손가락은 여기다가 딱 두 개만 올려놔, 이렇게.
아우.
그리고 가다가 어, 천천히 굴려. 천천히. 천천히. 또 앞으로.
뒤로 끌리면 뒤로 가요?
뒤로, 뒤로는 안 가. 조금 더 빨라도 돼. 조금 더 빨리.
아우.
괜찮아. 이 정도 브레이크 안 잡아도 돼. 가다 보면은 조금씩 조금씩 빨라져. 언니 뒤로 붙지 말고 언니 옆으로 이만큼 가는 게 좋아. 바퀴 굴려. 그렇지.
너무 빠르다.
또 굴려.
아우. 너무 빨라요.
안 빨라.
어.
굴려, 바퀴 굴려. 바퀴 계속 굴려. 여기서 한 바퀴 돌자. 이렇게 일단. 길게 돌지 말고 여기서 이렇게 돌자. 핸들 돌려. 이쪽으로 돌려. 이쪽으로. 천천히 브레이크 잡으면서 브레이크를 천천히 잡는 거. 확 잡으면 안 되고 천천히. 또 핸들 돌리고. 옳지. 바퀴 굴려. 또 핸들 돌리고.
이쪽으로 핸들 돌리잖아? 그 몸도 이쪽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어야 돼.
아, 점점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요. 왜 이렇게 안 돌아가요?
이게 자전거 원래 그렇게 안 돌아가. 세게 세게.
거의?
그래서 다리 운동도 열심히 해야 되는 거야. 브레이크 잡고 있는 건 아니지? 브레이크 잡고 있어도 브레이크를 꽉 잡아버리면은 바퀴가 안 굴러가. 옳지, 잘한다. 옳지. 몸을 이쪽으로 기울여서 저쪽으로 기울이면서 해, 돌아야 돼. 세린이 재밌어?
언제까지 타는 거예요?
응?
언제까지 타는 거예요?
잘 탈 때까지. 자전거 차 타 배우면 얼마나 재밌는데, 신나게 달리면서. 조금 빨리 가봐. 그러면 쉬워져. 계속 굴려서 조금 빨리 가. 조금 더 빨리. 힘내라, 힘내라.
아빠, 저 머리 좀 올려주세요. 아우.
그러면은 안 돌아가지? 그러면은 페달을 뒤로 살짝, 반대로 살짝만 돌려봐. 뒤로 돌려 살짝. 그 다음에 다시 앞으로. 더 세게, 더 세게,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언니가 쫓아온다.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계속 굴려. 멈추지 말고. 그렇지. 더 빨리, 더 빨리. 옳지. 더 빨리, 더 빨리. 옳지. 오, 많이 빠져졌어. 처음보다. 돌려, 돌려, 돌려. 그렇지. 어, 잘 탄다, 잘 탄다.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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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라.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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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디로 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굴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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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잘한다, 잘한다. 오, 빠른데. 오, 빠르다. 오, 오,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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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안 부닥치게 이만큼 크게. 핸들 돌려, 세야 돌려. 세야 돌려. <laughs> 누가 먼저 가나? 빨리 돌려. 빨리, 빨리, 빨리. 이만큼 거리 두면서. 이거 밖으로 나가도 되는 거지? 여기서 안 타도. 이쪽으로 오시오. 이쪽으로 오시오. 이쪽으로. 나란히 가지 말고 세아가 앞장서서 갈게. 아빠 세아 뒤로 쫓아와. 이것도 올라가면서도 언덕으로 올라가고 있다. 이 오바 얘기해줘야지.
잠깐만요.
아니, 걸어가면서. 걸어가면서.
언덕으로 올라가고 있다, 오바.
말소리 잘 들리는가 오바?
말하지 마. 뭐라고, 오바? 지금 말하지 마. 엄마랑 얘기하는 중이야. <laughs> 알겠어, 오, 오바. 저거 봐봐. 아들하고 아빠가 축구하고 있어요.
응. 야구.
야구하고 있어요.
손으로 하는 건 야구. 어디가? 아빠 버리고 가는 거야?
이거 봐봐요. 여기 꽃이 있다, 오바. 뭐라고? 아니, 분명히 뭐라고 말했는데. 응. 아, 맞다. 응.
응, 꽃이 있다라고 해. 다시 한번 해.
응, 꽃이 있다. 뭐라고? 뭐라고? 노란색.
<laughs>
노란색.
누르고 말하라니까.
노란색. 노란색. 응. 아까 노란색이라고 했잖아.
예쁘게 주차해놔.
됐죠? 많이 따라오고 있어요.
잠깐 스톱. 차 지나가면 건너갈 거야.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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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